현관 인테리어 할 때 팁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현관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았어요. 쉽게 말하면 원래 거실부에 있었던 공용부의 일부, 이 면적을 우리가 현관을 약간 내준 거예요. 이 공간도 저희가 벽체를 형성해가지고 이쪽은 전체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확실하게 벽체를 형성해줘서 전체적으로 이 공간 자체를 하나의 디자인 벽으로 만들게 됐어요. 거실과 현관이 분리되는 정말 정중앙에서, 그러니까 이런 소소한 것들도 정말 정교하게 디테일들을 다 맞춰줘서 시공을 했습니다. 수납은 정말 수납대로 엄청 많이 늘어나고 공간도 공용부랑 확실하게 분리가 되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충분히 가져가고. 네, 이번 영상 보시면요, 구축 아파트들 한 이십 년, 삼십 년 된 아파트들 리모델링 할 일 있으시잖아요. 현관 인테리어 할 때 팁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아파트는 이천이 년도에 준공된 아파트입니다. 사십 평 정도 되는데요. 현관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 현관을 저희가 어떻게 리모델링 했냐면, 첫 번째로는 수납을 정말 많이 늘렸습니다. 공사전 사진을 보시면은 기존에 이쪽에 두 짝에서 세 짝 정도 되는 신발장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근데 지금 영상에서도 보여주시겠지만 오른쪽에는 이미 네 짝, 왼쪽에는 두 짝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벤치형 공간까지 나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했던 거는 첫 번째 우선순위는 수납이었습니다. 요즘 현관이 아시겠지만 신축 아파트들 가면요, 수납은 기본이고 팬트리를 만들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요. 그런데 구축 아파트들은 내력벽으로 되어 있는 벽체에 이미 한정된 공간을 수납으로 풀어나가야 되다 보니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현관 외에 조금 더 현관을 확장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해요. 여기도 보시면요, 실제로 현관은 여기였거든요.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었는데 현관을 이렇게 확장한 겁니다. 쉽게 말하면 원래 거실부에 있었던 공용부의 일부, 이것도 적지 않은 면적인데요. 이 면적을 우리가 현관을 약간 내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신발장이 이렇게 세 칸이었던 게 한 칸 더 늘어나서 신발장 하나가 더 조성이 되고, 또 왼쪽 측면 같은 경우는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좁아요. 제가 한번 보면 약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협소한 공간인데, 이 공간도 저희가 벽체를 형성해가지고 이쪽은 전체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늘어난 만큼 수납이 늘어났고, 두 번째는 이쪽 측면에다가 또 수납장을 짜버리니까 이 소재와 동일한 소재로 짜버리니까 답답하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약 구백오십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반 구백오십이면 짐을 들고 들어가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만 이렇게 우리가 현관을 조성했을 때 여기서 스윙 도어가 되게 되면은 측면에서 문 열고 사람이 나오다 보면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을 조성할 때는 필수적으로 측면에 슬라이딩 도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번 공간에서는 우리가 마감을 최대한 깔끔하게 떨어뜨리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들을 했거든요. 깔끔하게 하기 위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포켓 도어예요. 보통 이 슬라이딩 도어를 하게 되면은 슬라이딩 도어를 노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사하다 보면 여러 가지 요소 혹은 뭐 비용, 공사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 벽체를 형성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확실하게 벽체를 형성해줘서 이쪽 공간도 하나의 오브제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공간도 어떻게 보면은 도배로 하지 않고 필름으로 마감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이 공간 자체도 하나의 디자인 벽으로 만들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벽을 잘 활용해서 여기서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하게 된 거죠. 보시는 것처럼 요즘 슬라이딩 도어가 굉장히 슬림하게 잘 나와요. 별건 아니지만 이 슬라이딩 도어에 있는 이 프레임을 최대한 이 도어 틀 안에 가둘 수 있게끔 고민을 하면은 실제 닫혔을 때 현관 자체에서도 수납도 충분히 되고 거실과 분리되는 느낌도 충분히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영상에서 이미 느껴지실 텐데 공간에서 굉장히 그래도 좀 예쁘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느낌이 왜 그러냐면은 실제 조명을 잘 써서 그렇습니다. 상부에 들어가는 상부 매입 조명을 두 개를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측면에 사용하는 공간에 하부 띄움을 한 공간 해서 벤치 형식으로 쓸 수 있는 이 공간에 상부에도 조명을 썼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모든 걸 다 센서 조명을 하지 않았고요. 여기에 상부에 있는 조명 정도는 때에 따라서 우리가 꼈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조그마한 스위치를 하나 만들어서 조금 더 실용적으로 사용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현관을 사용하다 보면 뭐 할 때 아 불이 자꾸 꺼져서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뭐 하다가 꺼져서 막 이렇게 다시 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소소한 불편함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 공간에서 하나 정도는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조명을 만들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이쪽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좁잖아요. 근데 좁으면 당연히 수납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하나 예시로 지금 신발 넣어놨는데 보시는 것처럼 신발이 이렇게는 안 들어가요. 살짝 덜 닫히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공간조차도 우리가 만약 신발 놓겠다면 이렇게 가로로 넣어서 넣을 수도 있고요. 실제 이 공간의 용도 자체는 뭐냐면 성인보다는 자녀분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보시면 굉장히 촘촘하게 여러 개 설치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촘촘하게 아이들 신발이 들어갈 수 있는 것으로 최적화되게 공간을 설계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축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공사전 사진과 이 공간 한번 비교해 보시면 너무 놀라실 거예요. 정말 같은 집인가 하는 고민이 들 정도로 이렇게나 집이 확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수납은 정말 수납대로 엄청 많이 늘어나고 공간도 공용부랑 확실하게 분리가 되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충분히 가져가고, 또 요즘은 바닥재 부분에서도 지금 현재 제가 손이 있는 여기는 타일이고요, 여기는 마루입니다. 구정마루에서 나오는 제품인데요. 워낙 타일하고 패턴 비슷하게 나와요. 실제 여기는 타일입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걸 구분할 수 있는 건 매지가 있고 없고 차이입니다. 마루는 시공할 때 매지를 넣지 않고요, 타일을 시공할 때 매지를 넣습니다. 근데 보시면 정말 감쪽 같죠? 단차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디테일한 것들 하나도 다 케어를 했고, 이런 이제 재료가 분리되는 부분도 여기 한번 와서 촬영해 보시면 거실과 현관이 분리되는 정말 정중앙에서 도어가 닫혔을 때는 거실에서는 거실 타일만 딱 보이게 되고요, 안쪽에서 봤을 때는 타일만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소한 것들도 정말 정교하게 디테일들 다 맞춰줘서 시공을 했습니다. 디테일들 좀만 말씀드리면 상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 레일 같은 경우를 상부에 매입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부의 마감재보다 레일이 진짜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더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마감이 돼야만 디테일이 깔끔하게 나와요. 그리고 또한 이렇게 받아주는 벽이라고 해서 가구재를 제작할 때 이 받아주는 벽체를 설치를 해줘야만 흔히 말해서 몰딩이라고 하거나 이피라고 하는 것들이 들어가지 않게 되면 이 공간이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측면 같은 경우도 다 그냥 선만 보이게끔 깔끔하게 디자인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반대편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디자인하고 설계하는 과정에서 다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챙겨서 이렇게 완성도 있게 만들었다는 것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많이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